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백 퍼센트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외교관으로 삼십 년 동안 사셨잖아요.
예.
그러면은 뭐 에피소드도 많고, 아, 정말 이런 일은 없었으면 하는 상황도 있으셨을 텐데, 한국 외교사 같은 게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지난 정부의 한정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네, 그러시죠.
예.
윤석열 정권. 네네.
이제 주제에서 좀 많이 벗어나긴 얘긴 하지만, 지난 삼 년에 걸쳐서 제가 이제 밖에서 볼 때, 그때 지금 저는 현직을 떠났습니다.
네네. 네네.
어쨌든 간에 그 정말 좀 황당했던 에피소드를 한두 개 소개를 드리면, 우선은 그 언젠가요?
어, 네네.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그, 어, 아랍에미레이트를 방문해서 우리 군사협력 부대, 아크 부대를 방문했는데 갑자기 마이크를 잡고 뭐라고 하셨어요? 유에이는 우리의 형제 국가다. 이란은 아랍에미레이트 공화국 연합은 우리의 형제 국가다.
유에이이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네, 네. 우리 형제다. 저, 저, 저 그건 언제든지 할 수 있잖아요.
예.
방문 가서.
그런데 이란은 유에이의 적이다.
네. 네.
우리는 유에이의 친구 국가다.
어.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이란은 우리의 적이라는 것 아닙니까?
네.
아니, 그, 이거는 외교관, 아주 그 초짜 외교관 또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한 나라를 대놓고 그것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 적이라고 공공연하게 얘기한다는 것은 정말, 어, 놀라운 일이죠.
아니, 그 상대를 적으로 내몰 이유는 외교적으로 전혀 없는 거죠. 어떤 경우에도. 진짜로 전쟁 상황 같은 게 아니라면. 그런 차원입니까?
그 외교란 것은 그 가장 기본되는 것이 어떤 우리 모든 나라들을 우리의 우방으로 만드는 것이고요.
네. 어.
기존의 우방하고는 관계를 더 잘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고, 또는 때로는 저 관계가 좋지 못한 경우가 발생하면은 그거를 없애고 음.
네네.
또 오해를 불식하고 이런 것이 외교의 기본입니다. 쉬운 예를 들면 우리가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인도를 중시하는 신남방 정책을 했습니다.
네네.
제가 그때 파키스탄에 있었는데요.
어.
그러면은 인도와 파키스탄은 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는 파키스탄에 대한 외교를 손 놓고 있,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네.
파키스탄에 대해서 늘 그렇게 우리도 관심을 갖고 있다. 경제 협력을 강화하자, 문화 협력을 하자. 그다음 정무적으로 높은 고위급 인사 교류는 없더라도 우원 외교를 강화하자. 이렇게 해서 부단히 노력을 하는 겁니다.
네네.
이와 관련해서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한미 동맹은 우리 안보 또는 우리 외교의 아주 근간이 되는 핵심 축입니다.
네네.
그리고 우리가 일본을, 일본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것은 우리 국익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한미일 이 세 나라만 너무 쏠려서 상대되는 중국과 러시아를 이렇게 어, 등한시하고 또는 척을 지거나 또는 국민들에게 그 반중 어떤 혐오 정서 이런 거를 조장하는 것은 그것은 정말 균형 외교에 맞지 않다고 봅니다.
바보 같은 짓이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강조하고 또 다른 한편 또 보살피는 것이 외교지.
근데 윤석열 정권 때는 뭐 한미일, 북중러 이런 대결 구도를 좀 만들었던 거죠. 그건 손해인 거죠. 하여튼 국가 이익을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진영화를 해서 한쪽을 너무 쏠리고 한쪽, 다른 한쪽을 무시하거나 이런 것은 정말 좀 외교에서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에이비씨도 아니다. 그럼 이란을 적국으로 만들어내면 대통령이 그것도.
그래서 당시에 그 이란 외교부에서 당장 그 설명을 듣겠노라고 항의를 했었죠.
네.
그래서 그거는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거는 외교적으로 굉장히 큰 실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다른 한 가지.
어, 그, 네네.
다른 하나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담 회의 참석차 리투아니아 수도 빌뉴스에서 갔습니다.
네네.
그런데 우리 김건희 뭐 여사, 지금은 여사라고 <laughs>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어쨌든 김건희가 경호원 열 명, 수행원 합해서 열 몇 명을 데리고 그 빌뉴스 시내, 빌뉴스가 인구 육십칠만 명의 조그만 도시입니다.
네네, 김건희가. 네네. 네네.
거기에 다운타운이 얼마나 조그맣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거기 명품 가게를 여섯 군데를 다니면서 쇼핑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그러니까 그것은 유럽 사람들의 눈에 보기는, 제가 또 어떤 지역을 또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너무 폄훼하니까. 아주 저개발 국가의 사람들도
독재자, 독재자 부인도 저렇게 안 한다?
저렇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그 유럽 사람들의 눈에는 너무 다 이상해서 언론에다가 게재를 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졌죠. 물론 그 정상 방문 때 여사께서 어, 자유로운 시간이 돼서 쇼핑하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네.
다만 그 수행원 한 명 데리고 여자 경호원 한 명 데리고 셋이서 조용히 다녔다면 무슨 문제가 있었겠습니까? 그 사건은 저도 충격을 많이 받았는데 외교관들 다 충격받았을 겁니다.
어.
그 우리나라를, 우리가 지금 선진국이 됐는데 어느 날 우리나라를 저개발 국가로 만든 그런 국격을 떨어뜨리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뭔가를 과시하고 싶었겠지만 그 그때 자신은 그 나라의 대통령이 배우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매우 부적절한 행동이었다.
근데 외교 쪽에서는 그런 것에 대한 쓴소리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의 목소리만 있는 느낌? 음, 뭐, 뭐 보수적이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좀 그런데요. 그러면 전문가들이 좀 얘기를 해줘야 되죠. 이거 나라 망하는 거다 이거.
이거 밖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물건 하나 더 팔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케이팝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국가 지도자 주요한 두 사람이 부부가 이렇게 설쳐대면 큰일 난다. 이런 얘기가 나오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어떠세요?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또 외교 분야에 계신 분들한테 좀 송구스럽지만 어쨌든 외교부는 어떤 정부의 입장을 가지고 해외에 나가서 그것을 알리고 하는 부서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반대 목소리를 내기가 어렵지 않았나.
네.
우리 국장님하고 우리 주한 어, 쿠제치 그 대사를 만났, 만났을 때도 그거를 느꼈지만 외교관은 정부의 입장을 대변해야 되고 항상 그, 그 정부 권력자의 어떤 입장에 서야 된다는 것이 어, 때로는 예를 들면 우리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정부 때 외교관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아, 이란, 이란 대사요? 네. 음. 네.
음. 양심에 거슬러서 뭔가를 어, 저기 외국 국가에다가 그거를 설명하고 홍보해야 되니까.
네네.
그래서 제가 이런 좀 재밌는 에피소드를 좀 글로 좀 적어 놓은 데가 있습니다.
어, 네.
저는 뭐 특별히 딴 그 디지털 활동을 하지 않고 요거 좀 광고를 <laughs> 잠시 광고를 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네. 좋습니다. 네.
제 페북에 제 이름을 제 이름을 이렇게 넣으시면은 이런 재밌는, 조금은 재미있을 법한 그런 외교 에피소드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네네. 어, 어, 네. 아니, 근데 그 외교관이었던 분이 이제 전, 전직이지만, 어, 나오신 다음에도 이런 목소리를 내주시는 게 그런 외교 패턴이랄까, 또 외교의 민주화랄까, 외교가 정말 국익 추구형이 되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대사님 목소리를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윤석열 정권, 하, 그렇게 엉망진창이면 외교관들도 막 자존심 상하고, 그렇죠? 막 그러, 그러고 국제적인, 구체적인 타격도 있고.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의 외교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 이재명 정부의 외교 정책은 국익중심 실용 외교인데요.
네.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잘합니까? 어, 근거를 한두 가지 말씀해 주신다면요.
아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써놓은 게 있는데요.
네네.
어, 일단 그 미국과의 교섭 이런 데서 어떤 명분에 집착하지 않고 음. 과연 이것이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는지, 우리 국민에게 어떤 혜택을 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두고 굉장히 고민하는 흔적들이 보이고, 관세협상 같은 경우에 있어서 그리고 또 관철을 해내고 그렇게 했고요.
관세 협상 같은 경우에요? 네. 음.
그렇다고 또 중국과의 관계도 다시 복원을 하는 그런 어, 움직임을 너무나 잘 하셨고 하기 때문에 어, 전주교육원으로서 상당히 기대도 되고 지금까지 정말 저는 어, 너무 잘했다고 그렇게 감히 평가하고 싶습니다.
어. 그런데 윤석열 정권 때 외교관이든 이재명 정권 때 외교관이든 사실 같은 사람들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일종의 지휘하는 지휘자, 리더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군요. 리더가 중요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한 나라의 정상은 최고위급 외교관입니다. 음. 그래서 한 나라의 외교 정책을 어, 좌우하기 때문에 그 어떤 최고위 리더십의 어떤 행태라든가 철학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을 일방적으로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한국 대통령 물론 전직이고 중간에 탄핵되긴 했습니다만 이란 근처에 가가지고 이란은 <laughs> 적이라고 얘기하면 이란 사람들이 받는 상처나 이건 더 크겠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호적인 서로가 좋아하는 그런 나라의 대통령이 어느 날 불쑥 그런 발언을 한다는 것은 어, 굉장한 그 쇼크죠.
네. 네.
예, 충격이었을 겁니다.
그래, 그나마 다행이네요. 왜냐하면 네. 트럼프 정권일 때 윤석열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었으면 나라가 휘청휘청 거렸겠네요.
나라가 거들났을지 모르죠.
거덜.
예, 거기 해주는 대로 다 해주고 뭐,
아이고. 예. 뭐 더 해줄 거 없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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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타일일 수도 있겠네요.
뭐 그렇게 추측해 볼 수도 있겠죠.
어. 어. 어.
그랬더라면 정말 끔찍한, 저도 그 상상을 했었습니다.
네네.
지금,
지금 원래 윤석열 정권 시기예요.
지금 계속됐더라면 어, 어떻게 됐을까?
예. 예.
정말 좀 참담한 어, 그런.
원래대로라면 지금부터 일 년 삼 개월이 더 걸려야 <laughs> 윤석열 정권이 끝나는 거니까 트럼프 정권 시기. 아, 그래도 대한민국이 그런 면에서 운이 있는 것 같고요.